이천십이 년 사월 오일 이후 오백구십 일 동안 매서운 찬바람을 담고 폭설이 내리는 계절을 보냈습니다. 폭풍우 부는 계절을 두 번이나 지났습니다. 그동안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에게 받은 모욕은 이루 헤아릴 수 없습니다. 노동자 편에 서 있지 않은 부당한 정권의 하수인들에게 당한 모욕은 또한 이루 헤아릴 수 없습니다. 인내하며 연대를 호소하며 우리의 한을 풀어달라고 호소하며 오랜 기간 벌판과도 같았던 서울 Deoksugung 대한문 앞에 있었습니다. 이제 제이님들을 모시고 집과도 같은 평택으로 평택 공장 앞으로 가려 합니다. 그동안 제이님들의 안타까운 죽음이 천하를 울려 수많은 국민들과 외국 손님들이 다녀가셨습니다. 제이님들을 모시고 투쟁을 벌여나갔던 우리 조합원들은 추위에 떨고 더위에 못 견디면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빵이 있었고 꽃이 있었고 웃음이 있었고 정성스러운 기도가 있었습니다. 다양한 후원이 있었고 강력한 연대투쟁이 있었습니다. 여러 제이님들의 영정을 모시고 있음에 너무나도 아픈 기간이었지만 수많은 동지들이 있어 행복한 기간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대한문 쌍용차 분향소에 모여져 있는 마음을 모두 모아 담아서 우리들의 일터가 있는 쌍용자동차 공장 앞으로 갑니다. 하늘로 보내드리지 못하고 있는 작금의 상황이 너무나도 분하고 눈물이 나오나 이 또한 투쟁을 결의하는 것이오니 부디 조금 더 지켜봐 주시기를 감히 청하옵니다. 여기 삼가 맑은 술과 여러 가지 음식을 차리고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마음을 가득 담아 올리오니 음향하옵소서. 상향.